안녕하세요. 일리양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번에 보험을, 집보험이랑 차보험을 옮기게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사연은 TD insurance를 좀 한 2년 정도 썼던 것 같아요. 한 2년 정도는 사용을, 아니야, 2년 넘었던 것 같은데, 어쨌든, 그래서 좀 나름 조금 오랫동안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, 다른 회사랑 뭐 그때그때 비교를 해보지는 않았지만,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했고, 또 고객 그 센터하고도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다 보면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참에 이제 몇 가지의 이유도 있고, 그래서 상황상 그래서 급하게 이제 insurance를 좀 알아보게 됐고요. 그래서 이제 커뮤니티에 이제 어느 회사가 괜찮은지를 올렸을 때 거의 이제 댓글 달린 사람들 중에 90% 이상이 이 한 분을 추천을 해줬어요. 그래서 이분한테 바로 연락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게 된 상황이고요. 그래서 지금 거의 진행이 한 90% 이상 좀 끝났다라고 보면 되고요. 일단 저희가 property가, 그러니까 집이 총 3채가 있어요. 근데 그 중에 두 채는 이제 렌탈용이고 한 채는 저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인데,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때 TD하고 했을 때는 금액이 한 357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총 3채에. 그래서 그렇게 됐고, 그러니까 그건 매월이고요. 연은 아니고 매월 357불이고, 그리고 거기에 이제 포함된 coverage 같은 거를 보면 좀 TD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뭐 되게 싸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자연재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빠져 있었어요. 일부러 빼기도 했었고, 그러니까 최대한 싸게 하려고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래서 정말 그냥 최소한 basic으로만 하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357불 정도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정확하게. 왜냐하면 TD 그 home insurance랑 세 채를 등록했을 때는 그렇게 길지 않아서 정확한 가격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됐었었고, 근데 이번에 이제 그 Allstate라는 회사를 옮기게 되면서 지금 현재 price quote를 받은 상황인데, 지금 보니까 저희가 살고 있는 그 main home 외에도 그 two property를 다 포함해서 결과적으로는 총 295불이 나왔어요. 근데 여기에 저희가 이번에 car insurance도 같이 바꿔가지고 deduction이 좀 더 된 부분이 있었고, 그리고 car insurance는 deduction이 1년에 200불 정도가 더 됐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둘이 같이 해서, 그리고 home insurance는 100불 정도가 할인이 된 상태고요. 결과적으로 금액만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home insurance 같은 경우에는 매달 내는 비용이 TD insurance랑 비교를 했을 때 만약에 저희가 이제 Allstate를 등록을 하고 이제 pay를 하게 되면 62불 정도가 이렇게 저렴하고요. Allstate가. 그리고 1년으로 따지면 740 한 4불에서 5불 정도를 저희가 절약을 하게 될 거고요. 그리고 car insurance 같은 경우는 한 17불 정도가 좀 저렴한데 이게 car insurance는 조금 더 이렇게 그게 표준 그 규약이라고 해야 되나? 그 policy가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서 사실 이것저것 아무리 저렴하게 해도 이제 저희 그게 선이 있대요. 그래서 더 싸게는 안 되고 그래서 한 17불 정도만 이렇게 할인이 된 상태고 그래도 어쨌든 TD랑 비교를 했을 때 1년에 한 200, 한 5불 정도는 저희가 아끼게 됐어요. 그래서 총 합쳐서 한 950불 정도 아끼게 됐으니까 아무래도 좀 좋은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일단 coverage를 보면 이것도 저희가 아직 그 정확하게 register를 한 상황이 아니라서 그 policy가 이렇게 디테일한 policy가 나오질 않아서 그래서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quote 이렇게 quote 받은 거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확인을 했을 때 보면 이런데 여기 이런 내역 같은 게 나와. 아이고, 잠깐만요. 이런 내역 같은 게 나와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쭉 지켜봤는데 일단 맨 처음에 TD를 할 때는 금액을 절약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단 다 빼고 정말 기본적인 것만 넣었어요. 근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날씨가 솔직히 좀 그러니까 날씨가 좀 갑자기 무서워졌어요. 쉽게 얘기해서. 그래서 지금 9월 초중순? 중순이었나요? 그때부터 눈이 오기 시작하고 벌써 겨울이 오고 막 이런 부분들도 그렇고 지금 다른 곳들에서도 막 산불 나고 이런 그런 자연재해들이 좀 예전에 비해서 좀 많이 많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이라도 좀 자연재해를 좀 넣고 싶었는데 저희가 VIP 패키지로 이렇게 넣어주셨더라고요. 알아서 되게 잘해주셨어요, 이분이. 저희가 뭐 이거 이거 해주세요 라기보다는, 그리고 TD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다 물어봤어요, 저희한테. 그래서 시간도 막 1시간이 넘게 걸리고 register 하는데, 그리고 하나하나 다 물어보다 보니까 저희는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잖아요. 보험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뭐 용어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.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분은 정말 다 알아서 잘 해주셨어요. 저희가 원하는 거 그냥 뭐 자연재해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미 다 들어가 있다고 하면서 되게 되게 잘해주셨어요. 그래서 저희는 솔직히 굉장히 만족스럽고요. 그래서 어찌됐든 자연재해나 이런 부분들이 다 들어가고, 또 coverage 같은 경우도 TD에 비해서 coverage가 훨씬 많고 그리고 좀 많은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만족스러웠고, 그리고 그 뭐냐, 그 rental property 같은 경우도 coverage 같은 것들이 물론 좀 기본적인 거니까 사실 회사들이 다 비슷비슷해요. 그래서 어떤 솔직히 엄청 큰 차이는 아닌데 그래도 좀 이렇게 TD에서는 좀 저희가 뺐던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들어가 있고 basic이라도. 그리고 VIP 쪽으로 해주셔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어찌됐든 그리고 조금 되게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water damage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왜냐면 저희가 이제 rental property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tenant들이 이제 살면서 뭐 water problem을 만들 수도 있고 저희가 이제 관리를 했지만, 아, 죄송합니다. 저희 뒤에 지금 강아지들이 지금 장난치고 놀고 있어서 어찌됐든 얘들아 얘들아 그만하렴. 아, 요즘에 너무 둘이서 되게 친해져가지고 <laughs> 너무 장난을 많이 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만해. 죄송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그런 basic 부분들도 좀 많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동안은 왜 이거를 진작 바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 정도로 조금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은 이렇게 하나하나 다 완벽하게 따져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꽤 조금 차이가 그 리스트들이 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TD랑. 그리고 그 rental property 같은 경우는 white goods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coverage 같은 경우에 white goods가 맨 처음에 뭔지 몰라가지고 구글에 쳐봤더니 흔히 부엌 그 appliance 같은 것들을 white goods라고 한대요. 그래서 이게 뭐 세탁기, 드라이기 뭐 이런 게 다 포함되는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appliance 같은 경우도 커버가 되더라고요. 제가 알기로는 TD는 이런 부분이 없었던 것 같은데 혹은 저희가 뺐거나, 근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같이 들어가 있어서 좀 되게 인상 깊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자연재해 같은 것들, 그리고 모든 자연재해나 뭐 이런 부분들 모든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그런 것들은 굉장히 괜찮았고 가격도 훨씬 저렴했어요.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만족스럽고요. 그리고 car insurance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내용들을 이게 보이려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이게 이제 뭐 제 차, 뭐 신랑 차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냥 같은 내용. 얘들아, 얘들아, 그만하렴. 엄마 지금 유튜브 찍잖니? 얘들아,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어떤 내용인지를 정확하게 <laughs> 제가 잘 몰라서. 근데 이게 보니까 policy를 두 개를 비교를 하고 싶어도 이게 저희가 정식으로 policy를 받은 게 아니라 price quote를 받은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부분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그냥 몇 가지만 확인을 했을 때 보니까 TD 같은 경우도 이제 신랑이 좀 저렴하게 한다고 또 이것저것 빼거나 되게 줄이거나 이랬던 건 사실이에요. 근데 어찌 됐든 여기 보면 medical payment도 포함이 되더라고요. 저희 그게 보험이 Allstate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이것도 솔직히 좀 인상 깊었어요. 제가 알기로는 TD는 이게 없었던 것 같은데 혹은 저희가 뺐거나. 근데 하여튼 그런 것들이 포함돼 있어서 좀 되게 놀랐고요. 혹은 저희가 몰랐거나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사실 auto는 진짜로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어찌됐든 그래서 그게 좀 흥미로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optional coverage에 보면 TD 거 같은 경우는 loss of use라는 게 있대요. 그래서 그거는 TD는 500불 정도밖에 커버가 안 됐었는데 요 Allstate 같은 경우는 1,500불 이상은 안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솔직히 좀 많이 놀랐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커버가 조금 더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어떤 거는 자세히는 모르지만 좀 TD가 나은 부분도 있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일단 car premium이라는 그 금액 자체가 annual로 봤을 때 조금 일단은 TD보다는 많이 낮았어요. Allstate가. 그래서 TD 같은 경우는 한 3,150불 정도를 생각을 이제 그게 나왔었는데 그리고 저희가 그걸 냈었고 근데 이제 Allstate 같은 경우는 2,940불 정도니까 좀 차이가 좀 나죠. 그래서 신랑한테 이걸 물어보니까 이제 커버되는 amount가 아무래도 낮으면 낮을수록 보험비가 낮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당연한 거기도 하지만 근데 아무튼 요거는 아직 price quote가 100%, 아니 price quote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policy가 아직 100% 나온 게 아니라서 두 개를 사실 좀 비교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전까지 Intact 그 보험 home insurance 한번 써봤고요. 그리고 State Farm은 이제 car insurance 써봤고 그 다음에 TD는 이제 TD insurance는 home하고 car 같이 해서 이제 그동안 계속 이렇게 쓰고 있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또 Allstate로 또 옮겨갔는데 State Farm이랑 Intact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냥 그냥 그랬고, 그래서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으니까 저희가 당연히 옮긴 거고, 그리고 이제 Allstate는 저희가 이제 처음 써보는 거라서 잘 모르겠는데, 부디 괜찮았으면 좋겠어요. 또 사람들이 금액을 좀 많이 아꼈다라는 댓글들도 좀 많이 있어서, 그리고 저희가 일단 다른 것들을 다 떠나서 TD랑 비교를 했을 때 금액만으로도 한 900, 한 50불 정도를 아낄 수 있으니까 1년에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일단 저희가 지금 진행 상황은 이미 price quote를 다 받았고 서로 다 동의를 한 상태에서 조금 한 가지 좀 특이했던 점은 Allstate 같은 경우는 deposit이 필요하대요. 그래서 처음 낼 때 첫 달 그달 거랑 그리고 마지막 달 이렇게 해서 두 달치를 이제 deposit으로 내야 된대요. 근데 저희가 그 내는 보험비가 꽤 센데 <laughs> 두 달치를 한꺼번에 내려고 하니까 솔직히 좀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었고요. 근데 또 문제는 저희 이제 credit card 아니면 뭐 직접 가서 내거나 뭐 그런 체크카드로는 뭐 이런 부분밖에 안 된대요. 뭐 비자 debit card도 안 되고. 그래서 지금 현재 결국에 이제 저희가 지금 이 에드먼튼 branch에 계신 분하고 이렇게 contact을 해서 이거를 받은 거라서 저희가 직접 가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고 시간적으로도 좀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가 이제 체크를 써서 그 우편으로 보내드리기로 했어요. deposit을. 그래서 deposit을 받고 나면 이제 그때 register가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래서 그때 policy number를 받고 policy 정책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의 한 90%? 95% 정도는 다 진행이 된 상황이고 저희가 내일 이제 체크를 금액을 알려주셨고 어디로 보낼지도 다 알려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체크로 보내면 그러면 이제 그거를 받고 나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진행이 이제 다 되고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을 그래도 간략하게나마 좀 얘기를 좀 하고 싶었고 그분에 대한 이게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그분 연락처입니다. 혹시 잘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나 카메라가? 뭐 어찌됐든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제게 말씀을 해주시면 연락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분하고 연락을 하시면 되고 꼭 에드먼튼에 사시지 않으셔도 다른 지역에 사셔도 저희처럼 충분히 가입이 가능하니까 이제 그 부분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그래서 뭐 사인 같은 거 필요하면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서로 다 주고받을 수가 있고 또 저희처럼 체크를 보낼 수도 있고 또 payment 같은 경우는 뭐 체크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주면 뭐 아니면 credit card 원하시면 credit card로 등록을 하셔도 되고 근데 저희는 체크로 해가지고 매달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걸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 setup이 다 된 상태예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다 인터넷이나 전화나 문자나 뭐 이메일이나 이런 것들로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에드먼튼에 꼭 뭐 직접 가지 않으셔도 되고 꼭 에드먼튼에 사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편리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뭐 나머지 또 추가로 뭐 이렇게 진행 상황이 생기는 경우에는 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예, 제 비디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